안녕하십니까. 저희는 AI를 기반으로 한 대장 용종 환자들의 식생활 습관 추적 및 추천 솔루션을 개발한 널 위한 해빗팀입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맞춤형 의료 솔루션, 널 위한 해빗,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발표는 왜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지 그 추진 배경과 프로젝트 소개, 시스템의 구조, 시나리오, 프로젝트 구현 영상을 보여드린 후에 본 프로젝트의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대장 용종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장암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 4대 암 중 하나인 대장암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발병률이 높으며 암 사망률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대장암의 씨앗이 되는 것이 바로 대장 용종입니다. 대장 안에 생기는 작은 혹으로 제때 제거해주지 않으면 대장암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제거 후에도 재발 가능성이 60%에서 70%나 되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를 통해 예방을 해야 합니다. 현재 병원에서는 대장용종 환자들의 관리를 위해 주기적으로 식생활 습관에 관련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고, 조사 결과를 종합하여 직접 엑셀에 입력하는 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간호사들이 인당 평균 16명에서 많으면 40명의 환자를 담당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100문항이 넘는 설문조사 결과를 직접 종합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과 인력이 낭비될 것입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접근성이 좋은 카카오톡과 많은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AI를 이용하여 환자는 시간과 장소에 제한받지 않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고, 의료인에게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추적 및 수집하여 환자 관리를 편리하게 하는 플랫폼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다음 그림은 저희 프로젝트의 아이디어 구상도입니다. 환자의 식단 관련 데이터와 생활 패턴 관련 데이터를 AI 모델을 이용하여 분석하고 솔루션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챗봇, 웹, AI 등 세 가지 서버를 구성하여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많은 환자들의 데이터 처리를 위해 속도가 빠른 MySQL을 이용하였고, 챗봇에는 카카오톡 오픈 빌더를, AI 모델은 인식 속도가 빠른 YOLO V5를 사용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시나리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에 널 위한 해빗 채널을 추가합니다. 환자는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식단의 날짜와 사진을 전송하거나 설문조사를 진행하여 생활습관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이는 AI 모델을 거쳐 영양성분 정보와 식생활 솔루션을 도출하게 됩니다. 웹을 통해서 환자들은 채팅만으로는 보기 힘든 상세한 솔루션을 볼 수 있고, 의료진들은 환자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수집한 데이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최종 결과물의 시연이 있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검색창에 널 위한 해빗을 검색하고 플러스 친구를 찾아 채널 추가를 해줍니다.
그 후 다시 카카오톡으로 돌아와 식단 입력을 선택하고 식단을 섭취한 날짜와 끼니를 입력해줍니다. 이미지 선택을 누른 후 아까 찍었던 사진을 전송하면 AI로 인식한 음식의 종류와 인식 사진이 나옵니다. 인식이 잘 되었다 싶으면 각 음식의 섭취량을 입력합니다. 음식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제공하는 1인분을 기준으로 본인의 섭취량 선택을 마치면 이번 식단에서의 영양정보와 식습관 솔루션이 나오게 됩니다. 혹시라도 식단이 잘못 인식되었거나 식단의 사진을 미리 찍지 않았던 경우에는 직접 입력을 통해서도 식습관 솔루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활습관을 파악하기 위한 설문조사 기능입니다. 해당 URL에 접속하면 생활습관을 파악하기 위한 여러 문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항의 답변을 마치면 생활습관에 관련된 솔루션을 주게 됩니다. 운동, 수면, 흡연, 몸 상태 등의 다양한 생활습관 관련 솔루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해당 카카오톡 채널 사용법을 알려주는 이용 안내와 위급한 상황을 대비한 근처 병원의 위치를 알려주는 병원 찾기 기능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찾고 싶은 지역을 입력하면 지역 내의 병원 리스트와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전송한 기록들은 웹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웹을 통해 환자는 전송한 날짜별 식단과 솔루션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기 쉽습니다. 의사는 자신이 담당하고 있는 환자들의 식단 정보를 파악하고 이 정보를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환자로 로그인하였을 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식단 관리입니다. 날짜를 선택하면 해당 날짜에 섭취한 식단과 영양성분을 볼 수 있고 간단한 솔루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솔루션입니다. 선택한 날짜에 하루 전체 식단에 대해서 하루 권장량 대비 영양소 섭취 현황을 볼 수 있고 현재 대장 용종 환자임에도 지방의 섭취량이 많고 비타민C의 섭취량이 적기 때문에 그에 맞게 고구마와 양배추를 추천해 줍니다. 다음은 생활습관을 확인할 수 있는 설문조사인데 앞서 챗봇에 대해 설명할 때와 같은 내용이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로 로그인하였을 때입니다. 의사는 담당하는 환자들의 목록과 식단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식단 정보를 엑셀 파일로 저장함으로써 일일이 환자의 식단을 수기로 작성 저장하였던 이전과는 달리 훨씬 편리하게 환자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기대 효과로는 첫째, 편리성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자들에게 가장 익숙한 메신저인 카카오톡 챗봇을 사용하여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둘째, 효율성입니다. 수기로 건강정보, 식생활 습관을 작성하던 전과는 달리 의료진이 엑셀 파일로 환자의 식단 정보를 다운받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원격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처럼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 유행하는 상황에서 직접 병원에 방문하지 않고도 의료 서비스를 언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경제성입니다. 인력 낭비를 줄임으로써 인건비를 줄일 수 있고 이로써 사회적 비용이 절감됩니다. 또한 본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은 간접적으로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프로젝트는 큰 확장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비단 대장용종뿐만이 아니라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다른 질병 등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상 널위한해빗팀 발표 마치겠습니다.